도장 어떻게 됐어? 아, 도장 얘기해준다며.
뭐다?
뭔 소리인 그건 또.
밥 먹을 때 얘기하고 우울해져서 안 먹어.
이거는 당연히 색깔이 많고.
이따 말해줄게.
자꾸 미궁 속으로 빠지는 거지, 도전.
몰골이 아주 말이 안 되네. 저희는 2시 수업에 갑니다. 오늘은 저의 데뷔 날입니다. <laughs> 교수님이 사정이 생기셔서 수업을 저에게 맡기고 워크숍을 가셨습니다. 교수님은 저에 대한 신임이 매우 높으십니다.
교쌤.
그래서 일단 밥을 먹을 겁니다. 밥 먹으러 갑니다. 따봉 포도나 고마워.
얼른 가야 돼.
거기.
이제 나갈 준비를 다 했고 날씨를 확인해보니까 22도인 거예요. 그래서 진짜 쪄 죽겠다 싶어서 얇은 목플라티 하나에 트렌치코트 입고 나가려고 합니다. 조금 여유 있게 나왔었는데 생쇼하고 나니까 약간 촉박하네요, 시간이. 후딱 가보겠습니다.
늦을 줄 알았는데 제가 먼저 도착했습니다.
경다야, 윤희야.
오늘 이거 사서 수업 시간 들어갔는데 한 모금 마셨나? 그러고 지금 오면서 조금 몰래 몰래 마셨어. 어색. 내가 지금 고민하는 거. 닭갈비랑 불고기 중에 고민 중. 근데 새우도 맛있을 것 같아. 파스타도 파네. 함박 스테이크 맛있겠다. 또 뭐 먹을 거야? 이거 맛있겠다. 이거 뭐야? 후무스 그런 건가? 맛있게 드세요.
주말에 몸풀 먹을래?
아니면 배민에서 좀 다른 데 있는 거 뭐 시켜 먹까?
어, 있으면 궁금해.
나도 궁금해서. 야, 스프레드 그거 미친놈.
역시 이럴 땐 리뷰 보고 선민수하는 게 짱이야.
아, 내가 꿈 얘기 안 해줬지?
응,
내가 어제 꿈을 꿨는데 꿈에서 뭔진 기억이 안 나는데 우리가 어딘가를 놀러 갔어. 되게 해외 무슨 바다 같은 데를 놀러 갔는데 동그란 푸드코트 같은 데 내가 이렇게 앉아있고 앞에 정만이랑 주미가 이렇게 둘이 쫌쫌다리 앉아있었어.
어, 응, 응,
근데 내가 그때 기분이 되게 안 좋았어, 꿈에서. 그래서 막 둘이서 내 눈치를 막 보는 거야.
응,
아, 둘이서 뭔가를 나한테 해주려고 하는 게 약간 눈치가 이게 딱 꿈에서 알았어, 그거를.
응,
왜냐면 막 자꾸 정만이가 나보고 화장실 안 가고 싶냐고 자꾸 나를 화장실을 보내라고 가는 거야. 내가 그래서 둘이 뭐 하려고 하는지 다 아니까는 그냥 보여주면 된다고 내가 막 인성질을 했어, 꿈에서.
어, 응,
그냥 저희 화장실 갔다 오면 되는데 인성질을 했어. 갑자기 둘이서 진짜로 갑자기 무슨 조그만한 금색깔 뭐에서 이렇게 실 달려있는 걸 하나 한쪽씩 갑자기 이렇게 조로록 해가지고 가랜드 같은 거를 보여주는 거야, 갑자기 나한테 이벤트처럼.
응.
그래서 내가 너무 그게 웃긴 거야, 꿈에서. 그래서 이걸 아 내가 이거 너무 웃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화면이 이제 전환이 됐어, 꿈에서.
아, 그럼 셋이 신혼여행 간 거 아니야, 그냥?
그래서 바다 같은 데를 가가지고 이제 놀려고 하는데 이게 막 나랑 막 이렇게 뛰어가는데 내가 근데 다경이는 어딨어?
응,
경단은 어딨어? 이렇게 물어봤는데 너는 이미 바다에 들어가 있대.
응,
<laughs> 그래서 내가 봤는데 되게 새파란 바다였거든? 에메랄드빛 새파란 바다인데 네가 <laughs> 무슨 해달처럼 바다 이렇게 누워가지고 동동 떠다니는 거야. 선글라스 끼고. 그래서 깨자마자 아 이거를 빨리 말해줘야지라고 생각했는데 까먹었어.
응.
근데 저녁에 한주미한테 말해주다가 기억나가지고.
도장 어떻게 됐어? 아, 도장 얘기해준다며.
보자. 뭔 소리인 그건 또. 밥 먹을 때 얘기하고 우울해져서 안 먹어. 이거는 당연히 색깔이 많고. 이따 말해줄게. 자꾸 미궁 속으로 빠지는 거지, 도전. 한주미한테 2차돌 가고 싶어. 근데 너랑 2차돌 가면 1인분밖에 못 먹잖아. 그러니까 정만 언니 데려가자 이러는 거야. 정만이도 너랑 합쳐봤자 1인분이잖아. 그러면 우린 몇 인분 못 먹는다고. 그러니까 그럼 다경이? 그래서 내가 좋아. 이랬어.
되게 사줘.
자느라 못 들었다. 뭐라 했냐?
되게 사줘.
나 기면증 있나 봐. 내가 약간 한 번에 하나를 잘 못하거든.
응,
혼자 살면서 좀 심해졌었는데 한동안 한주미랑 같이 살았잖아.
응, 응,
근데 이제 한주미가 없으니까 존나 내 맘대로 하고 다니는 거야. 집에서. 그래서 아, 진짜 심각하다고 느낀 게 어제였는데
응.
일단 집에 들어와. 집에 들어와서 손을 씻고 그때 당시 해야 되는 게 음식물 쓰레기 버리기, 재활용 버리기, 빨래 돌리기, 그러고 빨래 걷기, 그 다음에 떡볶이를 받아서 먹으면 되는 거였거든?
일단 들어가서 음식물을 버리고 나서 그거를 묶고, 아니야, 버리면서 빨래를 넣어. 그리고 와서 음식물을 묶은 다음에 세제를 넣고 빨래를 돌려. 그리고 가서 재활용을 좀 버리다가 다시 와서 음식물을 정리를 해서 그걸 넣고 그 재활용을 묶은 다음에 그제서야 재활용이랑 음식물 들고 나가서 버리고
왜 그렇게 하는 거야?
그냥 나는 그렇게 의식하지 않는데 그냥 그러고 있어.
아니, 말만 들어도 정신 사나운데?
그냥 혼자서 그냥 그렇게 움직여. 그 다음에
떡볶이 와서 떡볶이 올려놓고 떡볶이 안 뜯고 그냥 빨래 좀 걷다가 떡볶이 뜯어서 이렇게 정리 좀 하다가 빨래 다시 벗고 <laughs> 수저 젓가락 없길래 이렇게 들고 와가지고 수저 젓가락 꺼냈는데 보니까는 아까 시켜놨던 오뎅튀김이랑 같이 먹어야지 이러면서 오뎅튀김을 에어프라이기에 돌리면서 돌려놓고 와서 그 찾아가지고 영상 틀어놓고 밥 먹으면서 똥수하면서 먹어.
한 번에 한 8개 함.
정신 사나워.
근데 혼자 있으니까 잘 모르잖아. 그러니까 혼자서 막 그렇게 해.
근데 뭐지? 그 나혼산에서 이하이가 그랬잖아. 근데 내가 아, 난 저 정도는 아니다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진짜 리얼 그 정도였어.
응,
어제 크라임씬 틀어놓고 노동숲 하면서 핸드폰에서 컴퓨터로 영상 옮기고 컴퓨터에서 외장하드로 옮기고 있었거든? 아, 한주민가 도대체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응,
너 한 번에 여러 개 진짜 많이 한다고.
응.
어제 저녁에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내가 그러게 몰랐는데 심하네. 약간 뭔가 하다가 아 맞다 이러고 뭔가 하다가 또 아 맞다 이러고 뭔가 하는 느낌.
가끔 나도 뭐 틀어놓고 안 보고 그냥 핸드폰 할 때 있긴 해. 근데 그게 약간 좀 적적해서 그런 것 같아.
이게 심심하니까.
어,
뭔가 수능 칠 때 옆에서 뭔가 타부작 타부작 달그락거리면은 신경 쓰인다고 막 손대고 그러잖아.
맞아.
그러진 않았어.
나도 그런 건, 난 좀 둔해가지고.
오히려 난 그런 거 좋아. 옆에서 누가 하고 있으면은 약간 자극돼가지고.
맞아요. 그런 건 좋은데 막 계속 반복해서 막 딱딱거리는 건 싫지.
그래, 맞아. 어. 막 다리 존나 달달 떨거나.
그리고 내 친구가 다리를 엄청 떨어가지고. 근데 떠는 사람이 몰라, 자기가 떠는지.
어, 맞아. 잡아줘야 돼, 이렇게. 잡으면, 어, 미안. 이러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
진짜 자기가 떠는지 몰라, 그냥. 내가 말해주기 전까지 몰랐대.
군인 복귀했다. 어제 나 수업 틀어놓고 이렇게 자고 있는데 누나 나 간다 이러길래 어, 가 이러고 다시 잤어.
복귀하는 것이 너무 쿨한 대응 아니야?
그 전날 무슨 죽을 사람처럼 죽을 날 받은 사람처럼 짐을 존나 차곡차곡 싸는 거야. 혼자 이렇게 저승사자한테 끌려갈 것 같이 짐을 막 이렇게 싸는 거야. 차곡차곡 짐을 싸길래 도와줄까 이랬더니 필요 없대. 그래서 짐을 싸더니만 갑자기 자기 싫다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한 12시쯤이었거든? 마지막으로 뭐 먹고 싶대. 내가 그래 마지막으로 뭐 시켜 먹어라 해서 뭐 먹을 건데 고추바사삭이 먹고 싶다 그래서 시켜서 먹었어.
어.
같이 먹어주면 안 돼? 그래서 그래 먹어줄게. 이러고 같이 먹고.
그래도 2주 동안 알차게 즐기다 갔나 보네.
우리 동생은 인프피고 난 MFP잖아.
어.
전시회를 보러 갔다가 마티스 전시회를 보러 갔다가 동생이 이제 뭐 나와서 막 뭐라 뭐라 얘기를 하다가 내가 동생한테 그럼 군대 가서 심심하니까 일기를 좀 써 이랬거든? 갑자기 나한테 아 자기는 나는 슬플 때만 일기를 써 이러는 거야. 내가 어 진짜? 난 기쁠 때만 일기 쓰는데 <laughs> 이래가지고 머쓱해져가지고 둘이 머리 벅벅 긁으면서 아 그렇구나 이렇게 달라도 되는 거냐? <laughs> 한대에서 나왔는데?
아, 그냥 무슨 일이 있으면 그냥 다 쓰는데. 슬프거나 기쁘거나 그냥 다 써.
나는 일기에 슬픈 얘기 잘 안 써. 나중에 보면 기분 안 좋잖아. <laughs> 나 좋은 거만 써. 생일 이런 거. 선물 받은 거, 생일 놀러 간 거 이런 거만 써.
그냥 그날 있었던 거 다 써. 그래가지고 그 일기 어플 보면은 그 어플 하는 게 다 그 이모티콘 이렇게 딱 표시할 수 있거든. 그러면 웃고 있는 날은 되게 막 길어. 그냥 뭐 오늘은 뭘 했고, 뭐 오늘은 뭘 합격했고, 오늘은 뭐 했고 그랬는데 화난 날, 난 주차 병신이다 이런 거. <laughs> 내가 빨간색 걸로 잔뜩 화나 있으면 그런 거 딱 그런 거 한 줄 있어.
근데 단점. 테이블에 휴지를 놔줬으면 좋겠어.
건의사항 뭐라고 하던가.
저기서 들고 와야 되는 거라면 죄송합니다.
Jobs Barry.
Just boring. 심란해진 다경이. 심란 girl.
난 girls. 거지 girls.
<laughs> 흥부 girls. 줄 알았어. 부자 될 줄 알았는데.
낭만 girls.
<laughs> 행복회로 girls.
Poor girls지만 낭만은 잃지 않는 <laughs> 낭만 girls.
낭만주의 girls.
낭만 고향.